자, CGPO7. 저는 이거 처음으로 사기 해보거든요. 조카가 가지고 있는 건데, 사실은 조, 조카가 아니고, 그, 사동 총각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괜뱅 오호 호호 오 좋다. CG 총죠저 yeah. 좋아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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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으로 해 보는 거였습니다. Wait, Richard, Richard. Wait, let me record this. 낮은거는 잘안 맞춰져 맞추기 힘들어 그 돌이 뒤에 있어가지고 돌 뒤에 있어 Damn man I can't It's hard